안녕하세요, 친구님들. <laughs> 오랜만에 PC방에 왔습니다. 제가 게임 감각이 좀 돌아와가지고 롤 브이로그를 다시 찍으려고요. 그래서 오늘 파이크를 할 겁니다. <laughs> 근데 티어가 <laughs> 네, 이런데요. 일단 변명 먼저 할게요. 제가 이때 배치를 실버를 받고 게임을 별로 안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실버로 끝이 났고, 그 다음에 배치를 보니까 브론즈가 나온 거예요. <laughs> 이때도 거의 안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브론즈로 끝냈고, 이번에 배치를 봤는데 아이언이 나온 거예요. <laughs> 충격. <laughs> 네, 진짜 충격 먹었어요. 그리고 제가 아이언은 좀 아니지 않나 싶어가지고 열심히 매판해서 지금 브론즈 2. <laughs> 그래도 많이 났죠? 제가 그래도 항상 골드는 유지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브론즈, 네, 아직 이제 시작이잖아요? 올려야죠. 근데 오늘은 파이크를 할 겁니다. 근데 랭크하기 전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
만나서 반갑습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귀엽죠? 이거 친구님한테 선물 받았어요. 생일 선물. 이거 보고 계신가요? 감사합니다. 너무 귀여워요. 저 룰루 할 때마다 이 스킨 끼고 있잖아요.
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저 감동 잘 받아서 저 감동했어요. 엄청 감동했답니다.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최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<laughs> 자, 이제 파이크를 해볼까요? 근데 이제 브론즈여서 못 끌어도 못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몸풀기 안 했거든요? 그냥 하겠습니다. 한번 손을 풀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괜찮아요. 브론즈잖아요. 차단 안 받고 할 거예요. 뭐 욕을 먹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잘 못 끌던데? 다른 이 티어의 그지? <laughs> 긴장된다. 최근에는 계속 유틸포 했었거든요.
명예로운 죽음이 허락되지 않으리라.
요즘 애쉬가 진짜 많이 나오던데. 그냥 조금 까다로운 것 같아서. 우리 팀 애쉬는 잘 못하는 것 같고 상대팀 애쉬는 좀 까다로운 것 같아서 밴했어요. 엥. 다찌 뭐야. 이게 제일 끌려요. 적 상대 만만치 않은데요.
내려다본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역시 파이크 어렵다. 지금 온몸이 긴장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처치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별거 아닌데 기쁘다. 뭐 가야 되지? 그림자검 갈까요?
바위의 생선이다.
우리 트위치가 다 해줄 것 같은데? 제가 못해도 다 해줄 것 같은데요?
제압되었습니다.
안 돼.
그렇게 내 목을 베 끔찍한 소리를 낸다. 아이,
안 돼.
잠깐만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아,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.
무심하지. 내 목숨
적에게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혹시 모르니까. 아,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레오나 할까요? 레오나는 그래도, 아, 그래도 할 줄 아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 트리플 킬.
어머, 잠깐만. 잠깐만. 잠깐 모두 차단받고 <laughs> 다시 봅니다.
아군이
태양이란 무심하지.
아무것도 못했네요. 서포 차인가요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졌다. 에이, 어렵네요. 첫 판이니까. 오랜만에 다시 하는 첫 판이잖아요. 어렵네요. 그래도 많이 하다 보면 늘겠죠?
잘하면 진짜 멋있는데, 파이크. <laughs> 잘하지 못해서 문제지. <laughs>
쉬지 않아. 쉬지 않아.
뭐라는 거지?
모두 빠뜨려 주마. 주마.
모두 빠뜨려 주마. 모두 빠뜨려 주마. 아니, 말이 많은 걸 보면 뭔가 못하면 뭐라 할 것 같은데. 원딜. <laughs> 애쉬 밴 안 하니까 바로 나왔죠?
난 바다 밑바닥에서 세상을
적에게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머, 잠깐만. 이즈리얼 씨 잠깐 좀 차단을. <laughs> 네, 차단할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런. 너무 엉망으로 했다. 이즈리얼 씨 그냥 무시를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뭐야.
와, 오늘 키를 냠냠 잘하는데요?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모르겠다. 로밍을 가야 되는데 못하겠어요. 그거는 아직 라인전만 해도 못하니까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추격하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엥? 그냥 너무 터진 거지. 아니 근데 그 파이크가 물몸이라고 전에 친구가 얘기해줬거든요. 물몸인데 잘해야 돼서 어렵다고? 어렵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무것도 한 거 없는 것 같은데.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오늘의 마지막 판. 파이크 안의 마지막 판. 아니, 파이크 잘하는 거 너무 어렵다. 공부 좀 하고 올게요. <laughs> 그냥 하니까 너무 못하겠네요. 이즈리얼인가? 아니, 힐링 롤 할까요? 힐링 롤? 막판은? 파이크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
파도가 뭘 싣고 올진 나한테 달렸죠.
막판은 힐링 롤. 그래도 마음이 편안해진다. 나미에서. 아니, 근데 아까 전판 정글이랑 원딜이면 뭐라 할 것 같은데.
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전판 정글이랑 원딜이랑 만났네요, 또. 정글 잘하던데. 원딜은 뭐 잘했던 것 같기도 하고.
운동을 해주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
차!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중한 물방.
아직도 바다의 노래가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돼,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돼서 어떡해.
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?
탑이 너무 많이 컸는데요. 탑이 너무 컸어요.
참 이상하게 생겼네요.
학살 중입니다.
루시안 화끈하게 하긴 하네요.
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.
바텀 대 탑. 과연. 근데 보통 라이너보다 탑이나 미드가 잘, 상체가 잘 크면 이기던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정신없어.
전장의 화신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오, 경험치 1년 충격했어요. 이렇게 오늘 파이크 두 판이랑 나미 한 판, 이게 총 3판 했는데 <laughs> 파이크는 제가 더 공부해 올게요. 아니, 공부를 안 했어요. 그냥 유튜브 좀 보고 올게요. 지금은 너무 막 하는 그냥 파이크였어가지고 다음번에는 더 잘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판 나미 되게 편안했죠? <laughs> 늘 하던 거니까. <laughs> 제 성장하는 파이크 모습 보실 수 있지 않을까요? 지금은 너무 막했지만 나중에는 잘하는 그날까지 랭크에서 해보겠습니다. 파이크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다른 챔피언도 해볼 거예요. 이렇게 유튜브 찍을 때마다 딱 그 판수 정해놓고 할 거거든요. 왜냐면 너무 많이 하면은 제가 편집하는 게 부담스러워가지고 다음에는 오늘보다는 발전한 파이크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